자, 세키로 저번에 이어서 하는데 제가 저번에 말했듯이 예, 저 친구랑 다이다이를 떠야 되기 때문에 가겠습니다. 어, 주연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안녕, 원숭아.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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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시작부터 바로 보스전이라니 이거 참 문제가 있구나. 아! 아! 미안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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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똥, 똥, 야, 똥방구 이씨러. 네, 이거 계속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상태 이상, 심신의 변화가 <laughs> 생긴 것을 상태 이상이라 한다. 예, 종류에 따라 마이너스 어쩌고저쩌고 지랄하는데 그냥 중독 다 했어요. 망했어요. 아! 야, 이거 어떻게 잡냐? 야, 이거 잡을 수나 있을까? 와, 야, 야, 뭔가 막을 수가 없다. 우, 우, 아! 야, 왜 이래 얘? 오메, 야, 이거 문제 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야호! 어! 나 죽어요! 갔어요. <laughs> 나 이거 잡을 수 있을까? <laughs> 지금 내, 내 상태에서는 얘 패턴 못 외워가지고 계속 죽을 것 같은데. 아, 그거 참 큰일 났다. 이. 후. 내가 다시 왔다, 이 뚱땡이 새끼야. 체간을 줄이고 살짝 들어갔어. 막아야지 멍청아. 아, 저 똥방구 그만 싸, 어? 지졌으면 좋겠다. 야, 이거 뭐 어떻게 하냐? 야호! 아, 잠깐만, 잠깐만, 속 물약, 물약, 물약. 아, 아, 뭐야, 나 왜 이래 갑자기? 오케이. 아! 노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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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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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피해야 되는데? 아! 야, 이거 큰일 났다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우후!
어! 야, 이거 어떻게 피해! <laughs> 리얼로다가 그냥 one, two, three 잡고 빡! 죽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아씨. 갈고리가 이건데 자꾸 까먹네. 안녕, 원숭아. 너랑 놀러 왔죠? 어, 어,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 그러지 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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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야, 똥 던진다? 얘? 아! 야, 잡아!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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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오케이. 오케이. 야, 그 갈고리 나올 수 있을 때 갈고리를 쓰는 거지. 좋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아요? 아! 차! 차! One, two, three. 오! 아니야, 나 가능해. 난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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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아! 못한다. 아니, 할 수 있다. 어? 벌써 삼 퇴 했는데 벌써 그러고 보니까. 후! 우후! 와우! 하! 하! 어, 이게 되네? 뭐! 아, 막아야지, 벙친아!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아, 야, 똥방귀, 이런 제길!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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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할 수 있어. 해줘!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우! 안 된다, 안 잡힌다. 와, 차, 차. 어, 호호호호호. 호호. 호호. 아, 야야야야. 그러지 말라. 그러지 말라. 그러지 말라. 안 돼! 아! 으이구야. 어! 물약 먹고. 어! 아! 야, 이러면 안 되지. 야, 이러면 안 되지. 예! 아! 야, 씨, 리얼 개못 해먹겠네, 진짜 이거. 너무 쪼나, 내가? 아, 쪼면 안 되는데. 시작하자마자 얘한테 이제 두들겨 맞고 이제 시작한다. 큰일났다. 내가 왔다, 이 똥땡이 새끼. 허! 피해주시고. 후! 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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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제길. 이게 아니었는데. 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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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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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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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아, 안 맞아도 될 부분을 쳐맞아서 방금. 왜 맞은 거지, 내가? 아, 내가 갑니다. One, two, three, 하, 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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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ne, two, three, four, five. 하, 점프. 오케이. 하. 시저, 시저. 밥 사줘. 그러지 마. 너한테 밥 안 사줄 거야. 하. 밥 따위 안 사준다. 밥 안 사줘. 아, 미안해. 사줄게. 구라핑이나 이 멍청아. 내가 밥을 사줄 것 같으니. 아, 발에 맞았네? 오케이. 밥 따위 절대 안 사줄 거예요. 원숭아! 아, 야! 아이, 그걸 잡히냐? 아이구야!
헛! 아, 붙잡히지, 아, 그 잡히기만 안 당하면 될 것 같은데. 나 뭐하냐, 나 뭐하냐, 나 뭐하냐. 똥 싸다! 개, 나, 리, 야. 허, 점프. 어, 야, 씨, 개 쫄린다, 야, 이거. 또 똥 싸겠지? 개다리야. 누가 그리 똥을 싸라 했는가? 호! 호호! 호! 우와우, 야스. 호! 안 한다, 안 그런다, 안 그런다, 안 그런다. 허! 좋았어! 한 번은 조졌다! 간다! 됐어. 아이씨, 좆될 뻔했네. 오케이. 잡았어. 잡았잖아. 잡은 거 아니야? 연병. 어, 다음이 있었쥬. 환영의 초랑 똑같아, 얘도. 어. 어! 공포 실행. 벌써 다 처맞고 뒤졌잖아. 후! 후! 흰살 까마귀! 하! 하! 피해주시고. 이건 바로 퇴피. 뭐 이상한 이상한 행동을 할 것 같은 느낌. 안 통하죠? 안 통한다. 안 통한다. 아! 안 맞아도 될 부분을 또 맞았어. 이러면 안 돼.
아! 아! 야, 이거 씨 어떻게 해야 되냐? 다 한 걸, 와. 다 된 밥에 씨 재를 뿌렸어. 아, 이러니까 플러스 알파로 한 몇 시간 더 하지, 병신아. 아유, 씨발. 아, 리얼로 이러지 말자, 이러지 말자. 떼찌기, 떼찌기. 아, 야야야야, 에이씨, 못 잡다. 아, 선빵 필승인데 저것도.
아! 나 개멍청한 짓. 아, 리얼 개멍청한 짓 했다. 씨. 야, 다시 해. 리얼 개멍청한 짓을 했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학교 시험 때문에 더 빡쳐 뒤지겠는데. 너 때문에 또 빡치긴 싫다, 이 개 원숭이 새끼야. 지랄하지 마르! 지랄하지 마르! 우후! 아! 야! 아! 점프! 이 병신아! 아, 점프해야 되네. 점프를 안 했어. 아, 아 꺼져. 아, 왜 그때 점프를 안 했지? 점프! 봐봐, 이렇게 점프를 하면 되는데. 아, 저 진짜 똥쟁이 새끼. 아, 또 한번 잘못 또 걸릴 뻔했네. 아, 한번 잘못하다 잡, 잡기 한번 당할 뻔했다.
아, 아니야. 이건 안 돼. 잡기다. 져서 용균 있고 물약 세 개. 방금 전처럼만 하자. 방금 전처럼. 어, 방금 전처럼 두들겨 맞는 거 빼고. 오케이. 어, 두들겨 맞는 것만 안 하면 돼. 아, 제발. 가자. 이거 도대체 몇 번을 하는 건지 모르겠다. 개새끼야. 개새끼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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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four, five, six. 하! 아, 막아야지, 병신아. 아유, 아유. 회피. 좋아, 좋아, 좋아. 들어와! 그래, 들어와! 넌 내 품으로, 아니, 너가, 아, 내가 너의 품으로 가는 거구나. 좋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피해주시고, 물약 먹고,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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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One, two, three. 맞고 맞고 맞고. 끝났다 이 새끼야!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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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드디어 너를 보내버릴 수가 있게 됐어요! 아니야, 야, 야, 불사베기, 야, 불사베기로, 불사베기로! 마지막은 불사베기여야지, 임마. 왜 불사베기 안 써, 임마? 사라졌네? 아, 뭐야, 이 고함 소리는. 아, 자, 싸움의 기억 사자원숭이 도대체 몇, 어, 대략 한, 한 시간 한 이십 분가량, 예, 해서, 어, 사자원숭이를 두들겨 팼습니다. 어, 드디어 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몸 안에 깃든 벌레는 불사의 표식이라고 돼 있으니까 나중에 언젠간 쟤랑 또 싸울 것 같은 느낌. 자, 젊은 여자의 가느다란 손가락, 닌자 의수에 장치하면 의수 닌자 도구가 된다. 사자 원숭이 배 안에 있던 것으로 반쯤 녹아있다. 손가락 필이라는 닌자의 술법이 있다. 짐승을 홀리는 술법이다. 이를 사용한 자는 손가락에 구멍이 뚫려 있다. 이는 가는 손가락에는 그 흔적이 보인다. 어, 몰라요. 서로 두 번만 했어요? 또 그걸 세셨구나. 아이고야. 엄청나시구만. 자, 어쨌든 싸움의 기억 사자 원숭이를 사용하면은 공격력 상승, 돈 없고 경험치 없고 쌈망했고. 자, 그러면은 나는 여기로 일단은.